사랑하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광훈 목사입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지쳐있는 우리의 영혼에 위로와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귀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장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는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정말 우리가 이 감당할 수 없는 어떤 고난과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특별히 지금 신앙생활을 그릇되게 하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하나님을 붙들고 믿고 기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나에게 이 닥쳐오는 이 고난이 끝도 없이 우리를 바닥으로 끌고 갈 때, 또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그냥 침묵만 하고 계실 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그러한 일을 겪을 때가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혹 오늘 지금 아직 그러한 상황 속에 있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께서 그 또 시간을 견뎌낼 수 있는 새 힘을 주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다윗 왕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아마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윗의 삶 중에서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그 중에서 그의 인생에서 정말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갔던 게 아마 오늘 본문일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함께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먼저 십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다윗이 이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두려워해서 가드까지 도망갑니다. 이게 다윗이 정말 갈 때까지 갔다. 정말 다윗이 정말 그가 도망치는 정말 마지노선 최후의 도망지까지 갔다라고 여겨지는 게 다윗이 지금 가드로 도망갔다라는 겁니다. 이 가드가 어디냐면요, 골리앗의 고향이 가드입니다. 골리앗은 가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이 죽였던 그 골리앗의 고향인 가드에까지 도망을 갔다라는 것은 정말 지금 다윗이 그의 고향 이스라엘에 정말 마음 둘 곳 없고 몸 숨길 곳이 없어서 자신이 죽인 그 원수의 땅, 정말 자신들을 싫어하는 이 사람들밖에 모여있지 않은 그러한 곳에까지 도망칠 정도로 다윗이 지금 정말 그의 인생에서 바닥까지 이렇게 하나님께서 몰고 가신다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기 때문에 당연히 가드 사람들은 다윗을 알아봅니다. 십일 절입니다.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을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그래서 이제 다윗이 이 가드로 도망갔는데 가드에서도 사람들이 다윗을 알아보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십이 절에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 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사울을 두려워해서 가드까지 도망쳤는데 그곳에서도 이 가드 왕 아기스를 두려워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지금 이 다윗이 겪는 것처럼 누군가를 두려워 피했는데 그곳에서도 마음 둘 곳 없어 또 두려워 떨고 있는 이 다윗의 지경까지는 제 삶에서 아직까지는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다윗이 겪고 있는 이 상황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울지 정말 감히 짐작이 되지 않을 정도로 다윗은 정말 그의 인생에서 가장 밑바닥까지, 가장 괴로운 순간까지 지금 하나님께서 몰고 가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러자 그곳에서도 다윗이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서 십삼 절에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다윗이 이 가드에서도 살기 위해서 이제 그냥 미쳐버린 척 한다라는 겁니다. 막 대문에 막 손을 그적그적 하면서 이 수염에 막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사람인 척 하니까 이 가드 왕 아기스가 다윗을 다행히 죽이지 않고 살려두었습니다. 이 가드 왕 아기스가 다윗을 살린 이유를 우리가 흔히 두 가지 정도로 추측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 당시는 이 미친 사람을 죽이면 그 미친 기운이 죽인 사람에게 옮겨 붙는다라는 그런 좀 어떤 사상이 있었습니다. 왜냐면 당시 이 미친 사람들은 뭐 귀신 들린 자 뭐 이런 사람으로 여겼기 때문에 그 사람을 함부로 죽이면 그 사람에게 붙어있던 그 악한 영혼, 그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그런 귀신과 같은 이런 영혼들이 죽인 사람에게 옮겨 붙는다라는 이런 생각이 있어서 아마 이 다윗을 죽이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추측도 있고요. 또한 또 한 가지 추측은 이 다윗이 미친 채로 살아가는 것이 죽이는 것보다 더 치욕적이기 때문에 살려두었다라는 의견입니다. 다윗을 그냥 죽여버리는 것보다 미쳐버린 다윗을 그냥 그 미친 사람처럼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더 치욕적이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들이 막 돌을 던지고요, 침을 뱉고요, 놀리고요, 괴롭히고요, 이런 수모를 겪는 게 이런 미친 사람, 그러니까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 사람들의 그 당시의 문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냥 죽이는 것보다 더 불쌍한 거다. 그래서 살려두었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뭐 어떤 이유였던 간에 다행히 이 가드왕 아기스는 다윗을 죽이지 않고 살려둡니다. 다윗의 인생에서 정말 스스로가 미친 채 하며 정말 자신이 죽인 그 골리앗의 마을에 도망쳐서 그곳 왕에게도 막 침을 흘리고 막 벽을 뚫고 이런 모습으로도 이 비참하게 살아야 했던 이 다윗. 다윗이 지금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이러한 상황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다윗처럼 이렇게까지 어려운 상황까지 가는 일은 거의 없겠지만, 그러나 개인들이 겪는 그런 고통은 아마 지금 다윗이 겪는 고통처럼 정말 괴롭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마시기를 바라는 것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이 가드 왕으로부터 도망치고 난 이후에 하나의 시를 짓는데요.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찾아보셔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시간을 내셔서 이 시편 삼십사 편의 말씀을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시편 삼십사 편 위에는 이렇게 이 제목이 붙여져 있는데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붙여져 있습니다. 다윗이 이 아기스 왕 앞에서 막 미친 채 하니까 아기스가 이 미친 다윗을 그냥 쫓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이 이렇게 시를 썼다라는 거죠. 오늘 이 시편을 다 읽으면 좋겠지만 우리 특별히 정말 각자가 시간 내셔서 꼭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특별히 이 시편 삼십사 편의 십구 절에 우리 형광펜으로 한번 줄을 쳤으면 좋겠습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들을 쓰시기 위해 고난을 겪게 하시기 때문이죠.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께서 모든 고난에서 건지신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이 미친 채 하고 살아난 이후에 쓴 시라는 거예요. 자신이 정말 그의 인생에서 밑바닥 끝까지 그 어떤 치욕보다 더 치욕적인 상황까지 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건지셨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고 고백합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떤 환난 속에 있다면, 혹 오늘 하루를 살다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 고난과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 발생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처럼 그의 인생에서 가장 밑바닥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를 우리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모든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의 인생의 가장 밑바닥을 경험했기 때문에 다윗은 이제 고통받는 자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환난당한 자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애통한 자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해하는 자들이 다 다윗에게 무릎을 꿇었다는 거죠. 결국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됐을 때 다윗의 최측근이 되었던 자들이 이 아둘람굴에서 함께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 어려운 역경 속에서 그 밑바닥까지 가도록 내버려 두셨던, 그를 그까지 하나님께서 몰고 가셨던 이유는 다윗을 들어 쓰시기 위해서라는 거였죠. 우리가 어떤 고난을 겪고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쓰기 위해서 그 일을 겪게 하시는 겁니다. 내가 고난을 당함으로 고난당한 자를 위로하고, 내가 어떤 어려움을 겪음으로 어려움 겪은 자들을 내가 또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한 단계 더 성장된 그리스도인, 한 단, 한 발 더 성장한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하여 이러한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고 있고 또 하나님을 잘 붙들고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고난 중에 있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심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의도적으로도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 라고 스스로 계속해서 그 말을 되새기며 되새이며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굳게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한 가지 실천했으면 좋겠는 것은, 제가 앞서 말했던 것처럼 시편 삼십사 편의 말씀을 꼭 우리 시간 내서 우리 정독하며 좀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고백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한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정말 특별히 시간을 내셔서 이 시편 삼십사 편의 말씀을 읽고 또 읽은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함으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 고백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 귀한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두 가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의심하지 않고 오늘 하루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우리 은혜샘 교회와 우리 은혜샘 교회에 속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은혜샘 교회가 말씀 위에 건강하게 세워져서 정말 이 세상에서 환난당하고 빚지고 마음이 원통한 이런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정말 하나님의 그 큰 위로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은혜샘, 우리 은혜샘 교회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특별히 우리 은혜샘 교회에 속한 성도들 중에서 우리 정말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자들 또는 마음의 괴로움으로 지금 힘들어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들을 기억하며 그 사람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하나님께서 위로와 치료를 허락하여 달라고 이 시간 우리 자기 자신과 우리 은혜샘 교회와 우리 교회에 속한 성도들을 위해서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